일 장 일 절. 자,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자, 근데 여기서 태초는 창세기 일 장 일 절에 나오는 태초와 다릅니다. 저건 똑같아, 단어는. 근데 의미가 달라요. 창세기 일 장 일 절에 나오는 태초는 이 우주와 우주 만물이 생겨지는, 다시 말하면 스페이스와 타임이 스타팅하는 그 순간을 태초라고 생각합니다. 여기서 태초는 그 이전. 그러니까 이거는 시공간이 없을 때에 어떻게 보면 그냥 이건 그냥 존재로서의 태초. 그러니까 스페이스하고 타임하고 관계없는 거야. 그러니까 여기서 태초는 모든 게 만들어지기 한참 이전, 그걸 얘기하는 거야. 그러니까 좀 달라요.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로고스가 있었다는 거예요. 로고스가. 헬라인들이 생각하는 로고스도 좋고 유대인이 얘기하는 로고스 개념도 좋아. 그, 그런 말씀이 있었는데 그 말씀이 계시니라. 여기서 계시니라가 중요해요. 계시니라. 이거는 be야, be. 존재하고 있었다 이런 얘기예요. 뭐가? 만물이 태생하기도 전에 저 옛날에. 뭐가? 말씀이. 로고스가. 그런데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다. 그런데 이게 태초에 있었는데 이 말씀이 누구와 함께 있었다고? 하나님과 함께 있었다. 곁다리 붙었다는 것도 아니고 이 말씀이 누구라고? 예수를 뜻하는데 그 예수가 하나님과 함께 있었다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왜 아버지와 함께, 그러니까 아버지라는 단어를 안 쓰고 하나님이라는 단어를 썼을까? 이 하나님이 누구예요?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있었대. 그 말씀은 예수님이라고 치고, 그럼 함께한 하나님은 누구야? 말씀이 누구와 같이 있었어? 아, 하나님. 그러면 하나님과 말씀은 구별돼, 안 구별돼? 구별되지. 하나님과 말씀이 같이 있었다니까. 여기서 같이는 마주보고 있었다 이런 얘기야. 독립적이죠. 그런데 이 말씀이 또 누구란 얘기야? 하나님이란 얘기야. 이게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됩니까? 여기서 대충 사람들은 이걸 성부 하나님 그렇게 생각해요. 이거는 성, 예수니까 성자 하나님 그렇게 생각해요. 그러니까 말씀은 예수님인데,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인데, 요한복음에 의하면 그 말씀이 태초부터 하나님하고 같이 있었다는 거야. 마주보고. 그럼 이 하나님은 누구야? 아버지겠지. 성부 하나님이겠지. 근데 학자들이 뭐라면 그걸 말씀이 아버지와 함께 있었다는 얘기를 안 쓰고 하나님과 함께 있었다는 얘기를 쓴다는 거야. 이 하나님에는 성부 플러스 성령 하나님도 들어간다는 거야.
예수님이 성령 성부 하나님과 같이 있었다는 거야. 그런데 이 말씀도 뭐요? 하나님이라는 거야. 그러니까 어떻게 된 거야? 여기서 삼위일체 하나님의 개념이 나오는 거야. 뭐라고? 성부, 성령, 말씀, 이꼬로 예수. 이 말씀이 마주보고 있었고 태초에 이 세상에 만들어지기 전에 존재론적으로. 그리고 이, 이 말씀도 하나님이다 이런 얘기야. 동격이다 이런 얘기야. 레벨이 없다 이런 얘기야. 그러니 이게 유대인과 헬라인 두 사람한테 하는 얘기야. 로고스, 그 말씀이잖아. 하나님이야. 그리고 하나님과 함께 계신 그분이야. 근데 나중에 그게 성육신으로 세상에 내려오신 분이라고는 조금 이따 나오겠지만. 그래서 일 장 이 절하고 이 절이 어려운 계절이기 때문에 사람들이 요한복음을 딱 읽는 순간에 멘붕에 걸려가지고 진도 못 나가는 이유가 여기 걸려서 그렇다는 얘기지. 말씀을 예수로 바꿔보라고. 태초에 예수님이 계시니라. 그 예수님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더라. 하나님과 하나님 품에 있었다. 그런 뜻이 아니야. 하나님과 별도로 딱 대등하게 있었다는 얘기야. 그리고 이 예수님은 곧 하나님이시라. 이렇게 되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알아요? 그, 그리고 그가 태초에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그래서 어떤 사람은 일 절에서의 하나님은 성부 하나님이고, 그 이 절에서의 하나님과 함께 계실 때 그 하나님은 그건 성부 성령 하나님이 그렇게 해석하는 사람이 있죠. 어쨌든 헬라인들아, 니들이 생각하는 로고스 있잖아. 그 우주를 질서 있게 움직이는 어떤 그 신적 의지나 그런 거 있잖아. 그게 예수님이야. 또 유대인에게는 그 말씀이 있잖아. 그 말씀과 지혜 가지고 하나님과 소통하고 그런 거 있잖아. 그게 예수님이라니까. 그 얘기요. 근데 그 예수님이 어떤 냐면 하나님하고 레벨의 차이가 있는 하나님이 아니고, 하나님과 마주보고 있고 태초부터 저 옛날부터 계신 존재론적인 분이고 독립적이면서도 그분도 하나님이야. 그런 뜻이야. 그게 요한복음 일 장 일 절과 이 절에서 사도 요한이 하고 싶은 얘기야. 말씀이라는 걸 딱. 그래서 이게 삼위일체 하나님을 설명하는 요한의 방법이었다. 이런 얘기. 그 다음에 삼 절 보세요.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니 작은 것이 하나도 그가 없이는 된 것이 없느니라. 자, 여기서 그는 말씀이죠. 삼 절에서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그가 말씀이죠. 예수님이죠. 그러니까 뭐요? 만물이 누가 없이는 지어지지 못했다고? 예수. 자, 그런데 창세기에 가면은 모든 만물은 누가 지었다고 그래? 아니, 몰라. 하나님의 말씀으로 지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중요한 게 나오는 거야. 창세기 때도 조금 했지만 창조사역에는 누가 동원됐어?
말씀은 주체는 누구야?
하나님,
그 말씀은 누구야?
예수님,
그리고 그 일 장 이 절에 태초에 하나님의 영이 어떻게 하고 있다고 그랬어?
물 위에 움직이고 계셨다.
창세기도 거기 창조사역에 누가 등장하는 거야?
성령 하나님,
그렇죠. 근데 그걸 창세기에서 설명해버리면 사람들이 멘붕이 오니까 그냥 하나님이 창조했다고 넘어간 거야. 그런데 요한복음을 공부하게 되면 창조사역은 누구의 합작품이야? 성부, 성자, 삼위일체 하나님의 합작품이다. 그래서 일 장 삼 절에서 사도 요한이 뭐라고 그랬냐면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지어지지 않은 것이 없더라고 설명하는 거예요. 요한복음 일 장 삼 절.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창세기 일 장 일 절은 성부 하나님을 포커스를 둬서 쓴 거고, 사도 요한은 지금 예수를 설명해야 되니까 그래서 창조사역에 예수님을 중점적으로 그가 없이는 만물이 만들어지지 않았다고 설명한 거예요. 다시 말하면 두 개를 더해버리면 어떻게? 이 우주는 하나님이 없어도 안 되고 예수님이 없어도 안 되고 성령님이 없어도 안 되는 삼위일체 하나님들이 공동적으로 만든 거다. 이런, 이런 결론이 나옵니다. 다만 창세기 일 장은 아직 예수님 얘기하기를 너무 이르니까 성부 하나님 쪽에서 이렇게 바라보면서 쓴 거고, 여기에는 지금 예수가 누구냐를 설명하고 싶은 거니까 예수를 중점적으로 보다 보니까 천하 만물이 예수 없이는 만들어지지 않았다 이렇게 얘기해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이 세상에 오시기 전에 모든 하나님이 하신 일은 뭐를 통해서 이루어졌어? 말씀을 통해서. 그 말씀이 누구야? 예수. 그러니까 구약에 있어서 모든 하나님이 하신 일에는 누가, 누가 손길이 다 들어가 있어? 예수님 손길이 들어가 있다는 거야. 그거를 지금 유대인들에게 설명해 주는 거예요. 누가? 사도 요한이. 야, 니들 예수님 못 박아 죽였잖아. 잘못된 거야. 야, 이 세상을 창조하고 하나님의 말씀인 예수님을 니들이 목을 다른 거 아니야? 뭐 이렇게 되는 거죠. 그렇죠? 일 장 삼 절 이해되죠? 사 절 갑니다. 그 안에 생명이 있었으니 이 생명은 사람들의 빛이라. 지금 그는 예수님이죠? 그 안에 뭐가 있다고요? 생명이 있었으니 이 생명은 뭐라고요?
사람의 빛이었다.
자, 근데 참 내가 그래서 요한복음 참 공부하기가 어렵다는 게 뭐냐면 이 요한 말, 이 생명, 빛 이런 단어를 그냥 툭툭 써버린다고. 생명이요, 빛. 이야, 얼마나 어려운 단어입니까? 자, 봅시다. 이 성경에 나오는 단어는 이숭용 국어사전에 나오는 단어와 같습니까? 의미가 같을까요? 틀려요? 틀려요. 왜? 이건 누가 쓰는 언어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쓰시는 단어거든요. 근데 하나님이 단어를 쓰시는데 인간이 알아들을 수 있는 인간의 언어로 쓰신다고.
이 성경을 해석하기가 어려운 게, 이 성경은 주로 언제 쓰였냐면은 마이너스 한 이천 년이라고 치자고. 뭐 마이너스 한 이천 년부터 뭐 신약은 뭐 에이디 뭐, 뭐 한 백 년까지 쓰여졌다고 보자고. 그런데 지금 우리는 지금 언제냐면 에이디 지금 이천, 이천이십이 년인가? 금년이? 이천이십이 년에 살고 있다. 그럼 이게 지금 얼마의 차이가 있냐면 약 여기까지 하면 약 이천 년에서 약 사천 년에 지금 시간적인 갭이 발생하고 있잖아요. 그리고 이게 쓰여질 당시에는 하나님이 그 당시에 쓰는 언어와 그 당시에 어떤 관습이나 이런 걸 베이스로 해서 쓰였단 말이야. 그러면 우리가 이때 이렇게 쓰인 걸 갖다 지금 여기 와서 우리가 해석을 해야 되는데, 언어적인, 관습적인 이런 갭이 있을 수밖에 없고, 또 하나님은 여기 계시잖아. 하나님의 생각과 우리의 생각은 하늘과 땅인데, 하나님이 우리의 생각을 맞춰서 쓰신다고 그래도 여기에도 어느 정도 갭이 있거든. 이걸 우리는 수직적 갭이라고 그러고 이건 수평적 갭이라고 그런다고. 수평적이겠지만 갭이 있다는 거지. 차이가 있다는 거지. 그러니까 우리가 성경을 해석하려면 이런 갭도 있고 이런 갭도 있는 거야. 그런데 생명이라든지 영생이라든지 빛이라는 단어를 막 써제낀다고, 요한은. 근데 이것은 우리가 생각하는, 우리가 지금 이천이십이 년에 생각하는 이숭용 국어사전에서 나오는 단어와 하나님이 생각하시는 그 뜻과 그게 어마어마한 갭이 있는 거라고, 사실. 그 갭을 사도 바울 같으면 이렇게 안 쓴다고. 차근차근히 그걸 좁혀가면서 써주는데, 어제도 얘기했지만 사도 요한은 펑펑 써버려. 생명, 빛, 니들이 알아듣던 못 알아듣던 내가 펑펑 쓴다 그랬지. 그래서 그 사이사이를 비좁고 다니면서 우리가 그 의미를 이해해야 되는, 그래서 요한복음을 우리가 공부하기가 어렵다고 얘기를 했죠. 왜 어려운지 나왔어요, 지금. 말씀 하나 가지고도 지금 몇 시간을 가지고 이러고 떠들고 있잖아. 자, 생명, 빛. 이거 한번 설명해 보죠. 예수 안에 생명이 있고 그 생명이 우리의 빛이래. 이게 여러분들 설명할 수 있어요? 대충 설명할 수 있겠지. 아, 예수님 때문에 우리가 생명을 유지하는가 보다. 그리고 예수님이 우리를 밝혀주시는 분이. 뭐 이렇게 이해하면 돼. 그러나 넘어가. 그러나 그렇게 하고 넘어가면은 내가 얘기했지. 그래서 요한복음을 강의하거나 설교하는 사람들이 빌딩이 백 층에 있을 때 이 층까지만 보고 설명하는 사람도 있고 구십 층 꼭대기까지 올라가서 설명하는 사람이 있다. 그래서 요한복음을 강의하거나 설교하는 사람한테 두세 시간만 강의를 들어봐도 그 사람의 레벨을 알 수 있다. 그랬죠?
바로 그건 뭐냐? 이 생명이나 빛에 대한 단어를 그 사람이 어떻게 지금 우리에게 전해주고 있는가만 들어도 하수인지 고수인지를 알 수가 있다. 그렇게 요한복음이 어려운 겁니다. 이거 가지고 설명하라고 하면 가지각색으로 설명하지. 자기 생명이래요. 빛이래요. 오케이. 다, 다 답은 돼. 그러나 그거를 폐부를 찌르고 하나님의 말씀과 사도 요한의 생각에 접근해서 설명할 수 있는 사람이 과연 얼마 몇 명이나 될 것이냐 하는 거죠. 나도 사실 겁이 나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의 뜻이나 사도 요한의 생각하는 생명과 빛이라는 그런 의미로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해줄 수 있는가? 자신 없어요. 거기서 고수와 하수의 차이가 벌어진다. 근데 이거를 사도 요한은 펑펑 써버린다고. 단어를. 참 대단한 사람이야. 사도 바울 보고 이런 거 쓰라고 하면 쉽게 못 써. 고민해서, 아 그래? 인간은 어느 수준일까? 아 이건 나는 이렇게 하면서 딱 이렇게 하면서 이렇게 올라가면서 쓸 텐데 요한이는 펑펑 써버려. 아, 이건 대단한 사람이야. 좀 세. 사차원이라니. 자, 그럼 이걸 어떻게 설명을 할까? 생명 빛이고. 내가 지금부터 설명하는 게 다가 아닙니다. 난 레벨이 낮아요. 나는 신학대학교도 안 나왔고 전조가 짧고, 그래서 나는 하나님이나 사도 요한이 생각하는 거에 백분의 일도 설명을 못 할게요. 그러나 내가 열심히 한번 해볼 테니까. 그리스도 안에 생명이 있다는 거야. 그럼 다시 말해 여기 안이라는 전치사가 있잖아요. 그러면 생명이 있는 사람은 다 누구 안에 있어야 돼? 그리스도 밖에 있는 사람은 생명이 있어 없어? 그러면 이 절하고도 맞붙어. 모든 만물이 누구 손에서 지어졌대? 그리스도가 지었다는 거 아니야? 일 장 이 절에 말하면. 그러니까 여기에 모든 사람은 뭐 나무도 있지만 동물이고 식물이고 인간이고 숨을 쉬고 사는 것들은 전부 이 절에는 누가 만들었다는 거야?
예수님.
그러니까 지금 숨 쉬고 있는 것들은 다 그리스도 안에서 숨을 쉬는 거야? 아니야? 맞죠? 그리스도 안에 하나님, 예, 그리스도가 모든 우주 만물을 만들었으니 그 안에 숨을 쉬기는 우리도 그리스도께서 숨을 쉬게 만들었을 거 아니야? 그러니까 그리스도 안에는 생명이 있는 거지. 근데 생명은 그러니까 그리스도를 떠나면 사실 생명이 없는 거나 마찬가지. 잘 보십시오. 근데 이 생명에는 몇 가지 의미가 있냐면 잘 봐. 일 번, 우리 육적인 생명이 있다고. 예. 숨 쉬고 사람이 육적인 생명이 유지하는 거죠. 두 번째는 또 어떤 생명이 있을까? 영적인 생명이 있을 수 있어. 아, 영적인 생명은 뭐고 육적인 생명은 뭔가? 또, 그것도 또 설명을 해야 돼. 육적인 생명은 그야말로 숨 쉬고 사는 거야. 영적인 생명은 그냥 거듭나는 거야. 우리는 원죄를 졌기 때문에 어떻게 됐다고? 영적으로 죽은 거야. 배웠죠? 창세기 때. 인간은 뭐로 되어 있어? Body, soul, spirit.
그래서 하나님의 원죄를 짓고 사과나무에 손을 대는 순간에 몽고메리 베이스가 뭐라고 그랬냐면 영적인 것은 완파됐고 스피릿은 완파됐고 소울은 반파됐고 body는 금이 같다. 그래서 영적인 건 완전히 죽었다. 그걸 에베소서에서 따서 우리가 설명을 했어요. 그러니까 우리는 영적으로는 죽었기 때문에 거듭나려면 다시 태어나야 된다고. New birth. 거듭나야 돼. 그거를 거듭나려면 누구 안에 들어가야 거듭난다는 거예요. 여기서 보면 예수 안에 들어가야 거듭난다는 거예요. 우리가 예수가 우리를 육적으로 다 만물을 만들어 놨어. 육적인 생명을 주고. 그런데 그걸로 끝나는 게 아니라 다시 태어나려면 다시 누구하고 접합이 돼야 돼? 그리스도 안으로 들어가야 돼. 이게 또 그런 의미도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 그 안에 생명이 있으니. 그리고 이 생명은 일시적인 생명이에요? 영원한 생명이에요? 영원한 생명을 줄이면 뭐예요? 영생이야. 요한복음에 보면은 그 이십 장 그 목적을 한번 봐봐. 요한복음 이십 장 삼십 절의 그 목적을 우리가 책에 쓴 목적으로 어, 어제 공부했죠? 다시 한번 읽어보세요.
여러분으로 하여금 예수가 그리스도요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게 하고 또 그렇게 믿어서 그의 이름으로 생명을 얻게 하려는 것이다.
거기 무슨 말이 나와요?
영원한 생명을 얻도록 하려는 것이다.
오케이. 오케이. 그러니까 이 책을 쓴 목적이 뭐야? 예수가 누군가 알리고 그걸 믿는지마다 뭘 주기 위해서?
영원한 생명,
영원한 생명을 줄이면 뭐라고?
영생.
지금 그 요한은 뭐 생명, 빛, 뭐 영원한 영생 이런 단어를 막 터뜨리고 있어요. 자, 우선 영생에 대해서 한번 공부해 봅시다. 영생이 뭐요? 대개 사람들은 영생 그러면 무슨 생각을 하냐면 죽지 않고 오래 산다 요거만 생각한다고. 맞아요. 틀린 말은 아니에요. 근데 그렇게 생각하는 거는 하수들의 생각이죠. 자, 보세요. 이렇게 생각을 해보세요. 이 세상에서 영원히 사는 사람은 누구밖에 없어요. 하나님이죠? 예수님하고. 그렇죠? 그럼 우리가 영생을 산다는 건 그건 뭐예요? 누구와 함께 살아야 돼? 우리가 하나님과 예수와 함께 거해야 영생을 누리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하나님과 함께, 예수님과 함께 세상을 함께 교제하면서 살아야 돼. 그래서 영생이라는 건 뭐냐면 하나님과 예수님 삶에 내가 들어가는 게 영생이에요.
다시 말하면 오래 사는 개념보다도 하이 레벨이 뭐냐면 하나님과 예수님의 사시는 생에 내가 들어감으로써 누리는 게 영생이야. 그럼 거기서 어떤 걸 누려? 죽지 않은 것만 아니라, 자, 하나님은 어떤 분이야? 자족하고 자존하는 분. 자족이 중요해. 하나님은 불편한 게 없으신 분이야. 모자라는 게 없어. 그러니까 그리고 하나님은 모든 걸 평화롭게 다 다스리는 샬롬의 하나님. 그러니까 정의의 하나님이고, 하나님이 사시는 생에 우리가 들어갈 때 거기서 우리는 목숨을 영원히 누리는 장수뿐만이 아니고 풍요함, 기쁨, 충만함을 다 누릴 수 있는 거야. 그게 영생의 개념인데 대부분의 사람들은 아, 그래, 죽지 않고 그냥 영원히 사는 요걸로 끝나버린단 말이야, 레벨이. 그게 아니고 여기서 영원한 영생이라는 것은 예수님과 그리스도의 삶 속에 내가 인푸트 되는 거를 영생이라고 하는 거야. 근데 그 영생으로 가려면 어떻게 해야 된다고? 그리스도 안에 있어야 된다는 거야. 그래서 그리스도 안에 생명이 있고의 그 생명을 이런 식으로 넓혀서 확대 해석을 해야 조금 의미가 되지. 그냥 뭐, 아이, 이거 뭐, 숨 쉬는 거, 이거, 그래, 뭐 예수님이 만물을 만들어서니까 우리도 뭐 숨 쉬고, 이런 식으로 하고 넘어가 버리면 내가 얘기한 건 하수 요한복음 공부하는 것밖에 안 되는데, 그런, 그런 데서 내가 얘기하는 것도 더 고차원적인 레벨에서 얼마든지 설명할 수 있어. 근데 난 그 단계까지 아직 못 가. 요 정도밖에 내 설명을 못 해. 그게 아주 안타까운데. 그 다음에, 그 다음에 뭐라고 그래? 생명이요? 빛이라. 이승영 국어사전에서 빛을 찾으면 무슨, 뭐라고 설명이 돼 있을까? 우리가 생각하는 빛, 라이트. 이 생각이 들겠지. 라이트, 빛 아니에요. 이것도 빛이고, 태양의 빛. 아, 그래. 예수님은 이런 태양과 같은 분이야. 뭐, 그러고 넘어가는 거지. 그걸로, 그걸로 이제 끝나면 이제 될까? <laughs> 이제 그게 문제인 거야. 그게 요한복음이 어려운 거야, 이게. 눈에 대해서 한번 설명해 보세요. 눈. 눈은 종류가 몇 가지냐면, 우리가 보통 쓰는 거예요, 우리가. 육체적인 어떤 시력이나 이런 눈. 어? 그 다음에 그 이성의 눈. 그 다음에 영안, 심안. 이렇게 이제 눈을 나눌 수가 있다고. 시인들 같은 사람들 보면 말이지, 이런, 이런 걸 잘 활용해서 이제 막 시도 쓰고 그런다고. 빛도 한번 나눠봐. 우리 이제 이런 말, 이런 거 한번 써보세요. 이성의 빛, 마음의 빛, 영혼의 빛, 눈에 비치는 빛.
그 시인 정도 되면 이 정도는 빛에 대한 어떤 감각을 가지고 시를 써야 나름대로 마음에 와닿지 않겠어요? 네. 근데 우리 같이 그 무덤덤한 사람들은 딱 뭐만 생각나? 일 번. 이것밖에 생각 안 나죠. 아, 눈에 비치는 빛. 그렇잖아요. 그러면 예수 그리스도는 그냥 우리 눈에 비치는 그 빛이고 끝나? <laughs> 그런, 여기서 얘기하는 그 빛이 그런 빛인가? 그러니까 이 빛 하나 가지고도요, 하루 종일 설교할 수가 있고 강의할 수가 있다고. 단어 하나 가지고도. 참 어려운데. 성경의 구약이나 신약 같은 데 보면 이 예수와 하나님이 빛이라는 단어가 부지기수로 나오거든요. 찾아보진 않겠어요. 어? 뭐 생명이라는 단어도 부지기수로 나오고. 우선 여기서 시작해 봅시다. 창세기 일 장 삼 절에 한번 봅시다.
하나님이 말씀하시기를 빛이 생겨라 하시니 빛이 생겼다.
<laughs> 거기 여기서 뭐가 나와요?
빛이 있으라.
빛이라는 용어가 나오죠? 그 다음에 사 일째 또 빛이 나와요? 안 나와요?
하나님이 빛과 어둠을 나누셔서 빛을 낮이라 하시고 어둠을 밤이라고 하셨다.
첫날 빛이고요. 넷째 날 해달별. 창세기에도 벌써 빛이라는 단어가 일 장 삼 절에도 나오고 일 장 십사 절에도 나오죠. 그쵸?
하늘 창공 십오 절 창공에 빛나는 것들이 땅 위를 십오 절 또 하늘 창공에 있는
십오 절이에요? 어, 뭐 십오 절, 어, 십사, 십오 절 됐어요. 십오 절 이렇게 이 정도 보면 돼요. 이때 이 빛은 무슨 빛이라 그랬어요?
에너지.
공부와 에너지가 아니라 그렇게 꼭 한 단어만 기억을 해. 이제 창세기 일 장 이 절에 하나님이 빛이 있으라 하기 전에 어떤 상황이었어요? 공허하고 흑암이 있고 혼돈한 상태에 있다고 그랬죠? 그걸 하나님이 빛이 있으라고 하니까 그럼 그 빛이 들어가면서 내가 어떻게 된다고 그랬어요? 혼돈은 뭘로 바뀐다고 그랬어요? 질서로 바뀐다고 그랬죠? 공허는 뭘로 바뀐다고 그랬어요? 충만으로 바뀐다고 그랬죠? 흑암은 뭘로 바뀐다고 그랬어요? 광명으로 바뀐다고 그랬죠? 그러니까 그 힘은 하드웨어를 소프트웨어, operating 되기 위한 하나의 에너지나 힘, 그런 의미로 우리가 봐야 된다 그랬죠? 그런데 여기서, 근데 그 우주 만물을 여기서 지금 누가 만들었다고 그랬어요?
말씀 예수.
예수가 만들었다. 그러면 예수님이 생명의 빛일 때 그 빛은 어떤 뜻이냐면 모든 사물을 꿈틀꿈틀거리고 움직이게끔 만드는 에너지, 그런 빛이 그리스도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 거죠. 오케이. 또 하나는 해달별에서 오는 이런 눈에 보이는 라이트로서의 빛도 그리스도가 그런 빛도 되시는 거죠. 또 우리가 아까도 얘기했지만 거듭나고 할 때 예수 그리스도를 누군지를 깨닫고 거듭날 때 또 하나님이 우리 마음에 빛을 주셔서 그때 깨어나게 할 수 있는 그런 영혼의 빛 노력도 하시죠. 그러니까 이 빛은 예수 그리스도가 그런 어마어마한 일을 하신다는 거야. 생명의 빛이라. 그러니까 우리를 생명, 육체적인 생명뿐만 아니라 영적으로 태어나는 생명, 영생을 누리는 생명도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얻을 수 있는 거고, 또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는 이 모든 사물을 움직이는 이 어마어마한 힘을 다 예수님이 우리한테 주시는 거고, 또 이러한 해달별 같은 이런 빛도 주시면서 우리가 모든 깨닫는, 지식적으로 깨닫는 모든 그런 것들을 다 눈에 비치는 빛, 이성의 빛, 마음의 빛, 영, 전부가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에게 빛이 되신다. 그런. 그럼 예수 그리스도 없으면 어떻게 된다는 거야? 소경이요, 마음은 진흙같이 바뀌어가지고 단단해지고 영혼은 완전히 죽은 놈이고 이렇게 바뀐다는 거죠. 예수님이 빛이 들어와 이게 전부 살아서 어떻게 돼? 쫙 움직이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은 생명이요 빛이다. 따라서 빛과 관련해서 또 하나 공부할 게 뭐냐면, 예수님이나 하나님은 뭐냐? 발광체예요. 쫙 빛을 발하시는 분이라고. 근데 우리는 반사체예요. 잘 들으세요. 우리도 발광을 못 내, 피조물은. 우리가 뭐 대단하다고 빛을 발해요. 빛은 누구만 발해요? 하나님하고 어, 예수님만 발광. 근데 성경에 보면 우리도 영광의 빛이요, 이런 말이 나와요. 우리가 어떻게 빛, 빛이에요? 근데 우리는 뭐라고요? 그럼 반사체가 역할을 잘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우리가 예를 들어서 옛날에 그 장난 많이 했어요. 그 햇빛 있는 데서 그 까만, 까만 종이 넣고 이렇게 하면은 막 불나잖아요. 그 돗배기 안경 가지고 많이 하잖아요. 근데 그 돗배기가 하도 오래돼가지고 거기에 한 일 년 놔두면 거기 그냥 뭐 시커매지고, 그거 갖다가 티 되면 그 불이 날까요? 안 나죠? 그러면은 반사체가 제대로 반사되려면 뭘 해야 되냐면 깨끗하게 관리해야죠. 하나님은 우리에게 어마어마한 빛을 주시면 그걸 우리가 쫙쫙 받아들여가지고 우리도 다시 그걸, 그걸 다시 반사시켜서 누구로 하여금 이웃 사람들이 이 빛을 보고 누구를 알게끔 해야 돼? 하나님의, 예수님의 영광을 하도록 우리가 역할을 해야죠. 그럼 우리가 반사체로서 역할을 해야 되죠. 그 반사체 역할을 하려면 우리가 마음과 이걸 깨끗이 닦아야 돼요. 시커멓게 하고 있으면 돼요. 시커멓게 있으면 안 되죠. 청소 잘하라고.
그게, 그, 이게 물질적인 것도 청소를 하는데 그 마음은 오죽 더럽겠어. 청소를 해야지. 다시 말하면 우리는 무슨 역할을 열심히 해야 돼? 반사체 역할을 열심히 해야 돼. 그러면 그 발광처럼 우리도 깨끗하게 해놓으면 빛이 나, 안 나? 빛이 나죠. 다시 말하면 결론을 이런 등식이 성립되는 거예요. 말씀 이꼬로 예수, 예수 이꼬로 하나님. 그렇죠? 그리고 그 예수님 뭐야? 생명이고 뭐요? 이렇게 말씀이 예수고 예수가 하나님이고 하나님은 생명이고 빛이다. 오케이? 자, 오늘 여기까지.